먼저 연예 뉴스 채널에 찾아와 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최근 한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트로트 가수 김용빈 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부상한 신예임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음색과 독창적인 무대 매너로 언론과 대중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동안 공연, 광고, 개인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무려 팔억 원의 수입을 올리며 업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어진 칠월에는 방송, 에스엔에스, 해외 언론까지 그의 이름이 연일 화제를 모으며 인기를 폭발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시대에 어떻게 김용빈 씨는 케이팝 전성기 속에서 이렇게 눈부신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인상적인 행보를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김용빈이 기록한 팔억 원의 수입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치밀한 활동 계획과 폭발적인 인기의 결과였습니다. 국내에서는 트롯 온 투어라는 이름의 미니 투어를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 진행했으며 공연 티켓은 예매 시작 삼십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그가 케이팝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티켓 파워를 지녔음을 보여줍니다. 국내를 넘어 김용빈은 해외 무대에서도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일본, 베트남, 태국 등에서 펼쳐진 해외 투어는 트로트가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점차 인기를 얻고 있음을 증명했고, 현지 팬들과 언론의 큰 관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각국 공연마다 열광적인 환호와 언론 보도로 이어졌으며, 이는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상징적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음악 활동 외에도 무대 밖에서도 눈부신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지난 유월에는 삼성 갤럭시 Z, 교촌치킨, 참이슬 소주 등 한국을 대표하는 유명 브랜드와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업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전국 주요 도시의 주요 티비 채널과 옥외 광고판에 그의 얼굴이 단숨에 등장했고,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 디지털 플랫폼에도 폭넓게 등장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여러 업계에서 동시에 러브콜을 받았다는 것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예술성과 상업성을 겸비한 대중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대목이다. 이제 김용빈은 브랜드가 신뢰하는 이름이자 대중이 주목하는 새로운 얼굴로 확고하게 자신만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김용빈은 음악과 광고 활동에 그치지 않고 개인 브랜드 사업 영역에서도 도전장을 내밀며 트로트 가수로서는 보기 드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브랜드 프로젝트는 바로 향수 빈 노일위 론칭이었습니다.
이 향수는 한국의 고전적인 선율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전통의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부드럽고 깊이 있는 향으로 엠지세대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팬들과 아이돌 사이에서 선물로 인기를 끌며 품절 사태를 빚기도 했습니다. 이어 그는 유명 패션 브랜드와 협업하여 현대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반영한 위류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고전미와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는 이 컬렉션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젊은 세대의 일상과 감각 속으로 스며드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문화 트렌드를 선도하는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칠월에 접어들면서도 김용빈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고 그의 새 뮤직비디오 트롯 on Fire의 공개와 함께 다시 한번 정점을 찍게 됩니다. 이 곡은 칠월 초 공개되자마자 칠 일 만에 삼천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고 동시에 국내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트로트 장르에서는 이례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음악뿐 아니라 뮤직비디오에 간결하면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안무 또한 주목을 받았으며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그 동작은 틱톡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수많은 케이팝 아이돌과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해당 춤을 커버하면서 트롯 on Fire는 하나의 에스엔에스 트렌드로 자리 잡았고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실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곡의 성공은 음악의 경계를 넘어서 진정성과 창의성이 결합되었을 때 장르의 벽조차 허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활약을 넘어 김용빈은 케이비에스를 통해 방영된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 용빈 S 라이프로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방송 시작과 동시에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시청률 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 해당 시간대 최고 수치를 달성하며 단숨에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김용빈 특유의 자연스럽고 유쾌한 말투, 그리고 꾸밈없는 일상입니다. 그는 스타의 포장을 내려놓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주며 시청자와의 정서적 거리를 좁혀갔습니다. 그 따뜻하고 현실적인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프로그램 클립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연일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용빈 S 라이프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팬들과 마음으로 소통하는 창구이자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오롯이 담아낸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빠르게 국제적인 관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베트남, 일본, 태국 등 다양한 아시아 국가의 연예 뉴스 매체들은 김용빈 신드롬을 집중 조명하며 전통 트로트를 새롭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해석한 그의 행보에 주목했습니다. 해외 언론은 그의 음악 성과뿐 아니라 무대 매너와 세련된 외모, 그리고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에 대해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점차 해외 팬들의 자발적인 트로트 탐험으로 이어졌고 김용빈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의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문화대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으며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전략적인 음악적 접근이 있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를 과감히 탈피하여 전통 트로트 멜로디의 가벼운 이디엠 요소와 세련된 비트, 그리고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가사를 접목시키는 방식으로 트로트를 재정의했습니다. 단순히 형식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고유의 감성과 정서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의 깊이를 담고 있으면서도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 자연스럽게 소비될 수 있을 만큼 트렌디합니다. 이전까지 소수만이 시도했던 이 균형감 있는 접근을 통해 김용빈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고, 올드하다는 인식을 완전히 뒤집으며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김용빈의 성공을 말할 때 영리하고 일관성 있는 이미지 전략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차가운 스타나 거리감 있는 인물로 비춰지기보다는 젊고 남성적인 매력 속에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겸비한 새로운 세대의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중 앞에 설 때마다 단정하고 세련된 스타일, 깔끔한 말투와 태도를 유지하며 무대 위의 프로페셔널함과 일상 속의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마다 느껴지는 품위와 편안함의 조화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균형감 있는 이미지 구축 덕분에 김용빈은 단기간의 유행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지속 가능한 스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꾸준한 인기를 유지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비결은 바로 탁월한 미디어 전략과 디지털 감각입니다. 그의 뒤에는 트렌드에 민감하고 기획력이 뛰어난 전문 홍보팀이 존재하며 각종 상황을 효과적으로 활용해 자연스럽고도 인상적인 노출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비하인드 영상, 일상 브이로그, 짧은 팬 소통 콘텐츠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지속적인 노출을 유지하면서도 피로감을 주지 않는 균형감 있는 운영이 돋보입니다. 특히 김용빈이 남긴 짧은 멘트 하나, 방송 출연, 팬 댓글에 대한 반응 하나까지도 트위터와 유튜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실시간으로 회자됩니다. 강요하지 않아도 존재감이 드러나는 이 전략은 디지털 시대에서 아티스트가 살아남고 빛날 수 있는 핵심 경쟁력이자 그만의 큰 강점입니다. 김용빈의 행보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시대에 뒤처진 음악이 아니라 올바른 리더와 함께라면 다시 빛날 수 있는 장르라는 사실을 말이죠. 전통성과 현대성을 절묘하게 융합한 그의 음악은 트로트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고, 이를 통해 그는 더 이상 잠깐의 유행이 아닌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 장르는 이제 젊어지고 글로벌해지고 장기적인 생명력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김용빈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화려한 수치나 타이틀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단순하고도 강력한 진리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용빈의 이야기에서 감동을 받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공유, 그리고 연예 뉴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